말씀 함께 보도록 하시죠. 말씀은요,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한 목소리를 합독하도록 하시죠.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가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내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후림 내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아멘. 오늘 말씀 열왕기상 이 장의 시작은 이러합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영원할 것만 같았던 다윗의 인생도요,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이제 죽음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죽음의 때는요, 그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그리고 반드시 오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시고 역사의 주인이심을요, 우리 성경은 물론 역사는 분명히 전하고 있음을 다시금 보게 됩니다. 열왕기서는요, 이스라엘 역사 전환기의 암흑의 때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도자를 잃어버리게 되고요, 통일왕국이 점차 흔들려 분열이 되어가는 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윗만한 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누가 이 백성을 이끌어줄 것인가 하는 이 혼란의 때, 암흑의 때를 맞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서도요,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함에 나는 기가 막힌 때가, 그러한 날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구심점, 믿음의 구심점, 우리 가정의 구심점, 교회의 구심점을 떠나보내야 하는 날인 겁니다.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믿고 살 것인가? 혼란의 때, 이 암흑의 때에 다윗이 유언을 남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유언을 남기시겠습니까? 본문은 다윗이 자신의 왕위를 물려받은 솔로몬을 불러서요, 유언을 남기고 있는 말씀이지요. 이 절 후반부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그러면서 사 절 말씀에 연이어 이렇게 말씀을 전하지요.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역사의 암흑기, 인생의 암, 인생의 암흑기를 맞게 되면서요, 더더욱 하나님 의지할 것을요, 더더욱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명하고 있는 다윗입니다. 새롭게 왕위에 올라서 솔로몬이 해야 할 일이 많았을 겁니다. 먼저는 인사가 만사라고 하지요. 자기 사람들을 세워서요, 왕궁의 권력을 재정비하는 정치의 일들을 감당해야 했을 겁니다. 군사력, 경제력, 당시의 국제 정세 등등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일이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다윗은요, 그 어느 것보다도 제일 먼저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율법을 따를 것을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으로 남깁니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 앞에 엎드리고 따르라. 이것을 전하고 있는 솔로몬 다윗입니다. 진심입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어려운 일을 당할 때요, 암흑의 때를 만날 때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에, 누구를 의지해야 할지 모를 때에 다윗은 그 누구보다 먼저 하나님을 찾을 것을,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을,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도를 따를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분명히 하셔야 합니다. 급할수록요, 혼란스러울수록요, 어두울수록요, 하나님을 먼저 찾으시고 하나님께 먼저 엎드리시고 하나님의 도를, 하나님의 길을 함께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후에 후반부에서는요, 다윗은 자신이 결자하지 못한, 못한 일들을요, 아들 솔로몬의 때에 해결할 것을 명하고 있지요. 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왕은요, 자신의 군대의 사령관이었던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다윗 왕이 맺은 화평의 조약을 깨뜨리고요, 우리 남북으로 나뉘어져 있을 때 북이스라엘의 아브넬과 아마사를, 그 군대 장관들을 무참하게 죽였던 과거의 살인사건을 전하면서요, 육 절 말씀에 무고하게 저들의 죽은 자들의 핏값을 요압에게 돌릴 것을 전합니다. 자신의 군대 장관이었지만 다윗에게 항상 근심이었던, 다윗의 오른손이기도 하였지만 다윗에게 항상 큰 근심이었던 요압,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함께 평생을 함께 온 군대 장관이었지만 다윗은 그 요압을 솔로몬에게 처단할 것을 명하지요. 사실 요압은요, 앞서서 아도니야가요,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에 오르고자 할 때도 그 아도니야를 따랐던 이이기도 하지요. 칠 절에 가서는요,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급하게 왕궁을 떠나 피신하던 중에 자신을 받아주고 도와주었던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는 은총을 베풀 것을 명하고 있지요. 이렇게 유언을 남깁니다. 팔 절에서는요, 반대로 다윗이 압살롬에 의해 똑같이 쫓겨나갈 때에 다윗을 악독한 말로 저주하였던 시므이를요, 비록 다윗 왕 시대에서는 그를 살려두었지만 솔로몬 왕 시대에서는 처단할 것을 명합니다. 이 유언들을 남기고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하지요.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눈을 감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유언은요, 거룩한 싸움에 대한 유언입니다. 그렇지요. 그리고 오 절 이하로부터는요, 세상적인 싸움에 관한 세속적인 유언입니다. 오 절 이하의 다윗의 유언들, 그다지 아름다운 유언은 아닙니다. 어찌 보면 결자해지라고 했지요. 다윗이 자기가 죽기 전에 버려놓았던 일 깔끔하게 처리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요, 아들 솔로몬에겐 더 나았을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죽음이 이런 것입니다. 내가 다 할 것 같지만요, 누구에게나 자신의 일을 스스로 다 처리하지 못한 채 사람에게 죽음은 찾아오는 겁니다. 다윗의 세속적인 유언들, 우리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살아있을 동안에요, 어려운 것 아닙니다. 은혜를 베푼 자들에게는 대를 이어 솔로몬에게까지 은혜를 베풀라는 것이고요, 자신의 은혜를 원수로 갚은 자들에게는 나는 눈을 감지만 대를 이어서라도 자식들에게 원수를 갚아달라는 겁니다. 피눈물을 흘리게 한 자에게는 피눈물의 값을 갚아달라는 것이고요, 감사와 감동의 눈물을 흘리게 한 자는 그 은혜의 눈물값을 자자손손 보상해 주어라 라는 말입니다. 한자에 배은망덕이라는 말 아실 겁니다. 받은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라는 것이요. 그런가 하면 은중태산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은혜가 태산보다 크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말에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긴다라는 속담이 있지요. 원수는 없고 은혜만 있는 사람 있을까요? 아닐 겁니다. 반면에요, 은혜만 받고 원수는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은혜가 있으면 원수도 있고요, 원수가 있으면 은혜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인생에는요, 은혜가 있으면 원수도 있게 마련입니다. 배은망덕하게 되는 것은요, 그럼에도 은혜는 물에 새겨서 잊어버리고 원수를 마음에 새기기 때문입니다. 물에 새기면요, 쌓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해도요, 잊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개 원수는 돌에 새깁니다. 마음의 상처를 곱씹고 곱씹습니다. 아닙니다. 원수를 묵상하며 이를 갈면서 살 것이 아니라요, 은혜를 묵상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원수를 묵상하면서요, 내게 상처 준 사람 어떻게 복수할까만 생각하고 산다면요, 제가 이 말 참 좋아합니다. 쥐약은 내가 마시고요, 쥐가 죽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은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유언에서 저는 깨닫습니다. 내 자녀를 위해서라도요, 내 후손을 위해서라도요, 원수를 남기지 말고 은혜를 남겨야 한다라는 겁니다. 요압과 시므이 보세요. 저들은요, 자신의 자녀들에게 원수를 유산으로 남기는 인생을 살고 맙니다. 반면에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은요, 은혜를 유산으로 남기는 인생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손들, 그의 자손들 생각해 보세요. 그의 자손들은요, 영문도 모른 채 한쪽 가정은 피비린내 나는 숙청이 유산으로 남게 된 것이고요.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새로운 왕이 올라서면서 피비린내 나는 그러한 죽음의 숙청이 가정의 유산으로 남게 되는 것이고요. 또 다른 가정은요, 자신들이 심지도 않은 열매를 먹게 되는 은혜를 유산으로 입게 되는 겁니다. 무엇을 남기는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이른 새벽부터 참 송구한 말씀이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도요, 죽음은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내가 다 대비하지 못하고 준비하지 못한 채에 우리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을 겁니다. 그러기에 한 인생을 살면서 무엇을 유산으로 남길 것인가? 우리 인생의 큰 숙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믿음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유산으로 남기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아가 우리 인생에요, 우리 가정에요, 그리고 우리 기업에, 무엇보다 우리 교회에요, 원수를 유산으로 남길 것이 아니라 은혜를 유산으로 남기셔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은혜가 남겨지도록 해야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어찌 보면 우리도 하루하루 가고 있는 겁니다. 바라고 소망합니다. 거룩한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기업과 무엇보다 우리 함께 섬기는 교회에 원수를 유산으로 남기시지 마시고 은혜를 유산으로 남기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인생, 복된 신앙, 복된 가정, 우리 복된 교회가 되어지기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죠. 참 좋으신 하나님, 귀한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또한 예배하며 찬양하며 우리 기도함이 참으로 좋습니다. 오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 다윗도 결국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죽음의 하나님 이르게 됨을 봅니다. 그가 하나님 정말 큰 업적을 남겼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다시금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도 다윗과 같이 모든 사람이 가는 길을 걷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언제 주님 우리를 부를런지 우리 하나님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그러기에 오늘 말씀과도 같이 우리 원수를 인생에 남길 것이 아니라 은혜를 인생에 남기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생활에서 하나님 은혜를 우리 유산으로 남기며 우리의 가정은 물론 우리 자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대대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우리 가정과 우리 기업에, 우리 함께 섬기는 교회에 원수를 남길 것이 아니라 은혜를 남기어서 우리 자녀들, 우리 자자손손의 하나님 믿음의 가정, 믿음의 가문을 만들어 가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주님께서 하나님 다윗을 통하여 그의 가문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의 기업을, 우리의 하나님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통하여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가정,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또한 오늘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남기는 그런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먼저는 믿음을 유산으로 남기고 하나님 말씀을 유산으로 남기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 되게 하시며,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하나님 유산으로 남기는 그런 귀한 가정들 또한 특별히 우리 뉴난한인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다가오는 여름 성경학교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자녀들 한 영혼 한 영혼 주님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 만끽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뛰놀며 마음껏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세움받는 그런 귀한 여름 성경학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손길들 주님 축복하시고 한 교회가 하나가 되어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구원의 축제의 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모든 목회 사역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일들을 먼저 생각하며 하나님의 일들의 지혜를 주셔서 맡겨주신 일들 충성되이 감당하고 그렇게 하나님 은혜를 믿음으로 유산으로 축복으로 남기는 그런 귀한 믿음의 우리 가정들 삼아 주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근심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즐겁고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